기훈아. 기훈아! 기훈아. 일어서. 씨발 누구세요? 넌 오겜의 마지막 자존심이야. 넌 마지막 자존심이다. 얼른 일어나! 씨발 놀랬네.
씨발, 기훈이 형. 우리 엄마한테 돈 얼마 안 주고 형이 다 먹었더라? 새벽이 애까지 키우게 하고. 진짜 양아치구나, 형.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. 여긴 또 왜 왔어? 사람들 말리러? 퍽이나 잘 말리겠다.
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! 3년 전에 여기서 게임을 했었고!
혹시 혼자서 우승이라도 했던 거야?
그래요. 내가 우승자였습니다. 개소리하고 있네. 혼자 우승했으면 456억을 벌었단 건데 그런 놈이 왜 여길 다시 기어들어와? 아저씨가 진짜 우승자면 차라리 잘됐네. 아저씨가 우리한테 노하우를 알려주면 되겠다.
아, 씨발, 기훈이 형. 형 인생이 왜 그 모양 그 꼴인지 알아? 생각이란 걸 해, 생각을, 제발.
그래, 생각하자. 잘 들으세요. 저 456억 못 받았습니다. 아니야. 그래서 여기 다시 왔어요. 참가비랑 옷대여비, 숙박비 다 떼가고 나중에 세금까지 떼가서 결국 4천만 원밖에 못 받아요.
투표를 방해하는 어떠한 행위도 시발 좆됐다.
아, 안 돼!